어, 영화로는 조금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홍길동으로 어, 인사드리겠습니다. 김성균입니다. 네.
어제 잠을 못 주무셨대요, 여러분. 진짜로. 예. 고아라 씨.
네, 어, 이렇게 명탐 홍길동으로 찾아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응원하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따 또 더 많은 얘기 나눌게요. 반갑습니다.
정말 예쁘죠. 예. 이제훈 씨.
네, 탐정 홍길동 사라진 마을에서 홍길동 역을 맡은 이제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음성이 진짜 좋으시죠. 예. 조성희 감독님.
예, 탐정 홍길동의 감독 조성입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훈 씨. 제가 아는 또는 저희가 아는 그 동사무소 가면 늘 이름 적을 때 홍길동이라는 이름 적혀 있거든요.
네.
예시로. 예. 저희가 아는 홍길동과는 굉장히 달라 보이는 홍길동이거든요. 어떤 역할입니까?
네. <laughs> 제가 맡은 홍길동이라는 인물은 어, 사건 해결률이 99%를 자랑하는 불법 흥신소 활빈당의 사립탐정이고요. 굉장히 매사에 까칠하고 친절하지도 않고 어, 만사가 귀찮아하지만 사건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만큼은 무서울 정도로 굉장히 집요한 인물이에요. 근데 20년 동안 찾지 못했던 한 사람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네, 거대 조직인 어, 광은회와 예, 맞닿게 되고 그럼으로써 이야기가 전개되는 네, 작품입니다.
아, 영화의 줄거리를 통째로 외운 듯한 지금 그, 예, 굉장한데요.
그러네요.
거기 거기서 딱 멈추지 않습니까? 줄거리가.
더 말씀드리고 싶었지만 여- 너무 얘기하면 네, 안 될 것 같아서.
예. 아, 너무 뒤가 궁금한데. 예.
네.
아, 좋습니다, 진짜로. 지금까지 본 적 없는 새로운 캐릭터인데 어떻게 소화하셨을지 굉장히 궁금해지고요. 그리고 또 우리 김성균 씨는 최근에 드라마에서는 또 굉장히 구수하고 친근한 우리네 아버지 역할을 맡으셨는데 이번에는 절대 악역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네, 네. 네.
강성일 어떤 인물입니까?
어, 강성일은 여기 보시는 대로 이제 외향적으로는 일단 우리 김 사장님과는 다르게 일단 옆머리가 없고요. 예, 굉장히 어, 말끔한 차림에 어, 빈틈이 없어 보이는 어, 그런 인물이고 어, 일단 검은 어둠의 조직이죠.
네.
어, 광은회. 예, 광어회 아닙니다. 광은회.
잠시 주무시지 그러셨어요.
죄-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예, 광은회의 어, 실세인 어, 이번에 악역을 맡았어요.
예, 예.
예.
아, 근데 정확히 외우겠네요. 그렇게 소개를 해주시니까 광어에 아니고 광은혜.
아니고 광은회.
예.
예. 네, 네.
좋습니다. 실세.
네, 네, 네.
아, 우리 천의 얼굴 정말 김성균 씨의 악역도 기대를 해보면서 고아라 씨.
네.
예고편에 정말 짧게 등장하거든요.
그렇군요.
네, 짧게.
네. 저도 이따가 보겠습니다.
네, 짧게 등장을 하는데 그 짧은 찰나에 어마어마한 부와 명예를 지닌 느낌이 강하게 다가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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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역할입니까? 황 회장.
경림 언니가 얘기해 주신 것처럼 막대한 부와 명예를 가지고 있고요. 눈을 뗄 수 없는 미모의 소유자입니다.
<laughs> 저기
아이고, 자, 오빠, 아, 아 캐릭터가 그렇습니다.
그 얘기를 제가 해드렸어야 되는데 눈을 지금 여러분들 음, 지금 사실 눈을 떼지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아, 캐릭터가
캐릭터를 100% 소화해내고 있는 고아라 씨입니다.
네, 그렇고요. 어, 활빈 재단 이사장으로서 사- 활빈 재단의 상속자이자 소유자입니다.
예. 아, 엄청난 진짜 부와 명예 거기에 눈을 뗄 수 없는 미모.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새로운 히어로 탐정 홍길동을 완벽하게 소화한 우리 이제훈 씨 마이크를 좀 잡아주시고요.
네. 네.
영상에 나왔던 특징 지금 굉장히 잘 살려주셨는데 본인과 닮은 부분이 어떤 부분인가요?
네. 어, 닮은 부분이요. 어, <laughs> 뭐 이게 캐릭터 소개가 뭐 겁도 없고 정도 없고 친구도 없고 뭐 자비도 없다는데 전 다 있는 것 같은데.
음, 친구도 없고. 음. 그거요.
네.
불친절하다 그러는데 음성은 또 굉장히 친절하고.
네.
예.
그래서 연기하기가 쉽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연기로 했다.
네.
예.
그래서 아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 부정적이거나 좋아하지 않는 이렇게 인물일 수 있는데 괜찮을까에 대한 걱정을 했었는데 감독님께서는 그게 홍길동만의 정말 특별한 매력이다.
음.
그래서 분명히 이 홍길동이라는 인물이 영화 속에 딱 등장해서 이렇게 관객들에게 보여진다면 정말 새롭고 신선하게 각인이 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그거 믿고 진짜 예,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자, 고아라 씨, 영화 속에서 이제훈 씨와 가장 가까운 사이로 나왔지만 실제로는 함께 촬영한 씬이 적었다고 들었어요.
네.
나는 솔직히 이제훈과 마주치는 장면이 많지 않아서 너무 아쉬웠다.